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녹화를 좀 급하, 급하게 좀 킵니다. 에, 매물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켰는데, 어, 저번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짜리 좀 여러분들이 좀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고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올려드렸어요. 어, 초고보를 위해서, 그죠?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이제 보통 여러분들 방송 오신 분들이 막 삼 카, 어, 삼 카 강장 뭐가 있냐. 왜냐면은 뭐 두 번만 붙이면 되니까 정말 간단하잖아. 근데 그런 것들이 매물이 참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. 뭐 호날두, 뭐 호날두, 호날두 했지만은 지금 많이 거품이 빠진 상태고요. 예. 그런 와중에 이제 뭐 엘에이, 어, 엘에이 매물을 제가 올려드린 적 있죠. 엘에이 매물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뭐 람, 어, 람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뭐 오원이나 러쉬, 뭐 그런 에이즈 재료를 가지고 했었다. 어, 엔티지 포함해가지고. 근데 이제 그것도 지금 시세가 좀 많이, 일 카 시세가 많이 오르고 삼 카는 그대로, 어, 뭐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, 어, 매물이 지금 말라 비틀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어, 이틀은 솔직히 안 나오는 거는 뭐 좀 어쩔 수 없지만, 어쩔 수 없지만은, 어, 제 게이지를 넣으시면은 팔천만 원 정도, 어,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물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뭐 옛날부터 자주 했던 그런 친구인데 지금이 이 타이밍에, 어, 이 친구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, 어, 녹화를 킨 거고요. 요게 바로 고레츠카입니다. 네, 고레츠카인데 요게 지금 상한가가 여러분들, 어, 일이구공공이거든요. 어, 근데 제가 이제 요거 갱신되기 전에 일이삼으로 샀어요. 음, 거의 상한가에 근처에 샀죠, 그죠? 요 정도에 샀다고 치고 한번, 어, 샀다고 치고가 아니고 샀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뭐 일 카에서 이 카 갈 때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풀칸이 여기서 제가 구십육짜리를 다섯 장 넣을 거예요, 여러분들. 지금 구십육짜리 시세가 많이 내려갔어. 음, 오백만 원대도 있고, 어, 꽤 나오기 때문에 오, 오백이십 있네, 그죠? 이렇게, 이렇게 사면 더 이득 되겠죠, 그죠? 어, 대충 오백이십 정도도 매물이 있으니까 그 정도에 한번 사보시는 게 좋, 좋네요, 그죠? 자, 이렇게 넣으시면 삼 점 팔 칸, 구 칸 나오지만은 요게 이제 퍼센테이지로 하면은 삼십구, 어, 삼 점 구니까 곱하기 이 하면은 칠십팔 퍼센트예요. 예. 그래서 이제 요 정도면 여러분들 뭐 실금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안전한 확률이, 어, 보장돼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해서, 어, 이 카가 맞고요, 그죠? 음, 삼 카 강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재료를 넣어주면 되는데, 어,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는 이제 구십구짜리를 다섯 장 넣는 걸 추천드려요. 어, 그렇게 하시면 사 점 육 칸 정도 나와. 그러면은 대충 확률이 한 칠십일 퍼센트, 어, 칠십일 퍼센트 정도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사 퍼센트가 나오네요. 그죠? 자, 요거 고레츠카가 빡! 요렇게, 음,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붙이시면은 얼마가 나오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일단 얼마에 팔리냐, 그게 중요하겠죠, 그죠? 얼마에 팔냐면은 사억 천만 원 정도에 팔립니다. 평균가죠, 그 평균가. 어, 평균가에 파시면 될 것 같고, 어, 자, 여기 계산해 볼게요, 한번. 자, 여기, 어, 우리 가격이 여기 나왔습니다. 여기 쓴 돈이야. 여기 쓴 돈이고, 이제 일이삼공공이 고레츠카.
일 카 값입니다. 그죠? 근데 우리가 이제 한 사천, 아, 사억 천만 원에 팔았잖아. 그지? 요거를 곱하기 영 점 팔 해버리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. 어, 그렇게 하시면은 지금, 어, 팔백, 아, 팔천사백만 이득. 어, 삼, 어, 삼 카 강장. 그러니까 삼 카 강장 같은 경우는 이트 본전 나오려면은 여러분들이 재료를 좀 더 싸게 넣으시면 돼요. 뭐 빡세게 넣으면 되는데 저는 약간 더 안전하게 하는 걸 좀 추구하기 때문에 이제 일 칸은 삼 점 구 칸이지만 그래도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저렇게 넣은 거고요. 이 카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 사 점 육 칸 이상을 넣었습니다. 예, 그렇게 된다는 거. 아니면 뭐 세 개 터졌다 해봅시다. 칠십사 퍼센트니까 어, 가다가 칠십 퍼센트니까 열 개 중에 일곱 개 붙는다. 그렇게 생각합시다. 그죠? 음, 그러면은 어, 일곱 개, 일곱 개는 붙이고 세 개는 터졌어. 어. 이제 세 개 터지고 이제 세 개 복구를 했어. 어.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복구할 때마다 얼마입니까? 어, 이트니까 한 번 복구할 때마다 손실인데 요거 세 번이니까 그럼 일억 이천이 나오는 거잖아. 그지? 어, 일 점 이억이 손실이야. 어, 근데 일곱 개를 붙였어요. 그러면은 팔천만 원 곱하기 칠 하면은 요렇게 나오겠죠. 그럼 요거 빼주면은 어, 사억까지 번다는 거야. 사 점 사억까지. 어, 그렇게 하는 거고, 만약에 이것도 싫다 이러면은 본전 나오는 게이지를 찾아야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제 게이지들 하면은 최소겠죠. 최소 팔천만 원 먹는다 이거야, 한 방에. 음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럼 고레츠카 정말 좋은 매물인 것 같고, 지금 돌아가 보니까 바로 팔렸네요. 예, 이러시면은 팔천만 원 바로 꿀꺽 하는 겁니다. 예, 저는 방금, 어, 방송 찍기 전에 한번 터져가지고 이제 사천만 원 손실이 있었지만은 그냥 저는 팔았습니다. 한번 더 하면 터질까봐. 그죠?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요거, 어, 컷 편집하고 자막 빨리 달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고 바로 강장하시면 되겠습니다.